안녕하세요. Lovely Chia입니다. <laughs> 아, 요즘 진짜 대전은 미세먼지 때문에 완전 정말 건물 밖을 나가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아, 옛날 같으면은 정말 그 안개 낀 정말 좋은, 제가 좋아하는 날씨처럼 보이지만 안개가 아니라 미세먼지라는 게 참으로 안타까운 요즘입니다. 어, 오늘 들고 온 아이들은요, 아이들입니다. 자, 간만에 베이스가 아니라 따단 Stylenanda의 Plumping lips 전 색상을 가지고 왔어요. 자, 까만색부터 어, 클리어 색깔이고요. 그 다음에 레드 컬러, 그 다음에 어, 코랄 컬러, 그 다음에 로지 컬러, 그 다음 핑크 컬러입니다. 현재 제가 입술에 바른 색깔은요, 안에 살짝 다른 립스색, 립스틱 색깔이 섞여 있는 거긴 한데, 어, 핑크 컬러를 발랐습니다. 핑크 컬러를 발랐고요. 어, 간단하게 할 거예요. 정말 얘네들 굉장히 어, 추천드립니다. 어, 현재 Stylenanda 홈페이지에서 만 삼천 원에 개당 판매 중이고요. 저는 막 얘가 출시하고 행사를 했어요. 그래서 개당 만 원에 <laughs> 저는 득템을 하였답니다. 사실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이 있지만 얘네 셋은 엄청난 큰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저는 사실 사기 전에도 그럴 것 같았어요. 텍스처 자체가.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만약에 어, 사시길 원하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이런 풀 컬러 발색을 해볼 요양이 아니었다면 요 레드하고 어, 클리어 이렇게 두 개를 구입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둘 중에 또 뭐만 구입, 구입할래? 라고 한다면 저는 클리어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얘를 뭐 대신 쓰, 쓰시면 좋냐면요, 립밤 대신에 쓰시면 돼요. 굉장히 촉촉하고요. 어, 플럼핑이란 효과 자체로 이렇게 입술을 약간 도톰하게 해준다 이런 뜻이 있는데, 어, 생각보다 막 엄청 저한테는 막 도톰한 느낌이라기보다는 굉장히 촉촉한 글로시한 립밤 같은 느낌입니다. 근데 다만 플럼핑 효과 때문에 입술이 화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간혹 가다가 립, 입술이 화한 거에 이렇게 되게 알러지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뭐 입술이 붓기도 하고 뭐 그렇다고 하는데, 어, 유의하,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쓰시면 안 될 듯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비추하지만, 어, 겨울에 립밤 한번, 어, 촉촉한 거 써보고 싶다. 어떤 립밤도 나를 촉-, 만족시키지 못한다 라고 한다면 클리어 색깔 강추드립니다. 얘가 정말 다용도로 쓰기 좋죠. 안에 립스틱이나 틴트를 쓰고 정말 립밤처럼 막 꺼내서 발라주시면 굉장히, 어, 좋은 아이입니다. 립 발색은요, 좀 이따가 뒤에 다 각각 혀-, 어, 밝은 등에서 찍은 립 컬러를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특징은 뭐냐면요, 어, 얘가 이제 나머지 뭐, 아이고, 로즈랑 <laughs> 로즈랑 그 다음에 로즈랑 핑크랑 코랄은요, 색상이 거의 비슷해요. 정말 이렇게 봐야 컬러가 구분이 될 정도고, 거의 화장 원래 립술 색깔 비슷하게 발색이 됩니다. 그리고 조금 티가 난다는 게 레드 컬러인데요. 레드 컬러도 막 발랐을 때는 어 굉장히 빨개 보이긴 하는데 시간이 좀 지나면 약간 투명한 빨강이 돼요. 그래서 엄청나게 막 빨간 느낌은 아니고요. 근데 이제 가장 다용도로 쓰기 좋은 거는 막 클리어가, 저는 추천을 클리어 색깔 하나만 사야 된다면 클리어 색깔 하나 추천드립니다. 아, 근데 나는 입술 색깔 어떻게든 나오는 게 좋아 라고 한다면 레드 색상. 왜냐면 나머지 색상은 뭐 엄청난 큰 의미가 없어요. 립, 이따 립술 발색 보면 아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봐야 구분이 될 정도의 차이입니다. 자, 일단 얘네들의 이제 어, 제가 단점을 여러분 어, 미리 먼저 알려드립니다. 얘는 사용을 하실 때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잘 들어보시, 소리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이런 소리가 들리시죠? 지금 제가 뽑아 이만큼을 뽑아 올린 거예요. 근데 이 이상 뽑으시면 안 돼요. 왜? 후진이 안 됩니다. 후진이 안 돼요. 전진은 되는데 막 따라락 전진은 되는데 후진이 안 돼요. 그래서 아, 이거 얼마나 있나 볼까 하고 올렸다가는 후진이 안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묽어서 잘 찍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많이 뽑은 거예요. 거의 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 뽑아서 입술에 바르시면 됩니다. 레드가 막 발랐을 때는 조금 색상이 많이 나는 듯 하잖아요. 근데 어, 생각보다 시간이 지나면 막 빨갛지 않아요. 이게 약간 정말 혈색 있는 입술 정도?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요 Plumping lips 음, 이 아이들을 꼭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또 하나 또 단점이라고 하긴 그런데 이거는 저한테만 이렇게 반응한 건지 모르겠는데 얘가 plumping lips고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재질이 묽기 때문에 이렇게 막 듬뿍듬뿍 발랐거든요. 너무 촉촉해서 요즘에 너무 드라이한 그 텍스처의 립스틱만 바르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제가 한 한 달 전인가가 입술이 쫙 찢어지면서 피가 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날씨 때문에 건조해지면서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아, 촉촉한 거 촉촉한 거 요즘에 거의 촉촉한 거를 이렇게 달고 살고 있거든요. 근데 막 듬뿍듬뿍 듬뿍듬뿍 생각보다 플럼핑 느낌보다는 그냥 촉촉한 립밤 느낌이 좀 세요. 화한 느낌도 있긴 한데 근데 막 듬뿍듬뿍 발랐더니 어떻게 해요? 얘네들이 이제 안으로 입술에 발라져 있다가 안으로 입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모든 립스틱이 그렇죠. 근데 얘는 더 묽어서 약간 기름처럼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웬만해서 이런 거를 예민한 편이 아닌데 약간 속이 미식거리는 느낌? 그러니까 하루 종일 제가 계속 이걸 손을 달고 살았어요. 너무 촉촉하고 좋아서. 어, 근데 약간 속이 미식미식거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얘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먹게 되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laughs> 양을 먹었는지 약간 입 근처에서 약간 기름 느낌이 나면서 어, 되게 막 글로시한 립글로즈를 되게 계속 바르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입속으로 나도 모르게 좀 많은 양이 들어가나 봐요. 그래서 약간 속이 미식미식거려지는 그런 현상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바르실 때는 외곽으로 좀 많이 바르시고 안에는 너무 바르시면 혹시 좀 예민한 저 저는 엄청 예민한 편이 아니긴 한데도 아, 저처럼 느끼실 분이 있을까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얘 쓰실 때 유의점은 한번 전진은 되는데 후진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전진할 때 빼서, 빼, 빼실 때도 굉장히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이렇게 쓰셔야 돼요. 왜? 너무 묽어. 조금 많이 뽑아서 쓰면은 막 문드러집니다. 그래서 정말 조금만 써서 이렇게 막 쓰셔야 돼요. 문드러진다는 건 굉장히 이렇게 연약하다는 뜻이고 굉장히 촉촉하다는 뜻이니까요. 어, 장점이자 단점이기도 하지요. 네, 그래서 또 하나 이게 저의 경우에는 약간 먹을 때 약간 미식거려진다. 이게 많이 입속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그래서 바르실 때 입가 위주로 좀 바르셨으면 좋겠고요. 전 진짜 이게 너무 좋거든요. 뭐 케이스 디자인도 너무 좋잖아요. <laughs> 그게 개인적인 취향인가? 립밤 대신에 겨울에 정말 촉촉한 립밤, 아, 제대로 된 촉촉한 립밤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클리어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이거 음, 가격대도 올리브영에서 요즘에 파는 립밤들 거의 만 원, 뭐 못해도 구천 원 이 정도 하지 않습니까? 이거보다 약간 비싸긴 한데 어, 뭐 만 원 이 가격대도 있잖아요. 요 스타일난다가 좀 배송이 늦기는 한데요. <laughs> 좀 많이 있는 물건에 있어서는 빠르게 배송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보세요. 다만 이 Plumping lips에 대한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어, 비추드립니다. 자, 요렇게 오늘 어, 간만에 베이스 제품이 아니라 칼라 제품을 가지고 와봤어요. 칼라 제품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네, 그래서 어, 이 등 말고 어, 좀 더 밝은 등에서 각각 색상 발색해본 음, 비디오 보시고요. 좋은 저녁 되시고요. 어, 정말 미세먼지 때문에 제가 말하는 직업이긴 하는데도 목이 굉장히 칼칼합니다. 피부도 정말 조심하시고요. 왜냐면 저 진짜 외곽이 많이 안 나가는데도 피부가 막 건조한 건 둘째치고 가는 뭔가 버석거리는, 뭘 발라도 약간 그런 느낌이 사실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 공기 탓을 정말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한 번이라도 밖에 나갔다 오면 수정 그 위에다 얹기가 너무 좀 끔찍해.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먼지 위에 또 덮는다 생각하니까. 그런데 뭐 망도가 없긴 합니다만, 그래서 어, 여러분 건강, 피부 건강, 뭐 이너 건강도 그렇지만 어, 많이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예쁜 걸 떠나서 일단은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등에 나오 뒤에 발색 보시면서 좋은 밤 되시고요. 어, 또 다른 재밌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Lovely Chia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따란, Stylenanda의 Plumping lips 전 색상 다섯 개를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 생겼고요. 따란, 얘네들을 상자 밖으로 끄집어 볼까요?
짠! 이렇게 어, 상자를 벗겨서 돌아왔습니다. 이제 자, 우측, 여러분이 보신 좌, 좌측부터 클리어 컬러이고요. 그 다음에 레드 컬러, 핑크 컬러, 코랄 컬러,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는 로지 컬러입니다. 뿅! <laughs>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 꺼내고 돌아오려고 했으나 어, 제가 그 이 plumping lips에 굉장히 유의점이 있었거든요. 그걸 깜빡했습니다. 얘는 절대로 많이 끝까지 도, 이렇게 꺼, 끄집어내잖아요. 그럼 다시 들어갈 수가 없는 애예요. 물, 묽은 제형이라서 정말 조금씩만 꺼내서 써야 되는 제형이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빠르게 봐볼까요? 그래서 보시면 클리어 컬러입니다. 클리어 컬러. 아, 아이폰 잡아줘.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딱 꺼내면 이렇게 돌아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자, 그래서 아주 보시면 어, 얘 얘 그 유의사항에 굉장히 찔끔씩만 한 이, 삼 밀리미터만 이렇게 꺼내서 써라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아, 안 보이네요. 네, 언젠간 잡을 날이 오겠죠? 그래서 색깔은 아주 길게 꺼내기는 곤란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아예 그냥 흰색이네요. 흰색. 이렇게 되어 있고요. plumping lip이기 때문에 아마도 어, 음, 입을 도, 입술을 도톰하게 해줄 것 같습니다. 자, 자, 이쪽부터. 우와, 굉장히 촉촉하네요. 그래서 와, 금방 금방 이렇게 되네요. 녹, 녹으면서 굉장히 잘, 좋게 얘기하면 금방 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레드 컬러. 따란! 플럼핑 컬, 자, 이런 색상이고요. 아, 네, 또렷하게 안 보여서 죄송하네요. 아, 이 컬러입니다. 이 컬러. 자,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것보다는 조금 좀 화면에는 약간 핑크기가 도는 레드로 보이긴 하는데 볼까요? 아, 핑크기 레드라기보다 그냥 레드입니다. 그냥 약간 주홍빛 레드예요. 자, 보시면 금방 이렇게 또 이렇게 녹듯이, 그래서 플럼핑 효과가 아, 있을지는 입술에 이제 테스트를 해보고 돌아올 건데, 그 다음에 얘는 로지 컬러, 아, 로지 컬러 아니고 핑크 컬러입니다. 핑크 컬러. 죄송해요. 핑크 컬러. 아, 근데 화면에 정말 핑크처럼 나오는데 생각보다는 약간 베이지 핑크처럼 보이는데, 아, 이게 진짜 안 보여서 안타깝습니다. 안 보여서 안타깝네요. 또렷하게, 아, 차라리 멀리 있는 게 보일라나? 네, 이런 컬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손등 발색으로 보시면 되니까요. 따란! 그래서 핑크 컬러입니다. 핑크인데요. 엄청 쨍한 핑크는 아니고, 아, 다행히 자연스러운 입술 색깔의, 이름은 핑크인데 자연스러운 약간 그런 컬러 같아요. 자, 가장 제 입술에 가까운 색깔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음, 코랄 컬러입니다. 자, 코랄 컬러 색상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약간 오렌지 베이지 같습니다. 지금 사실 여기 보이시는 것보다는 살짝 색깔이 조금 달라요. <laughs> 어, 아이폰아 열일 좀 해줄래? <laughs> 보이시는 것보다는 살짝 오렌지 피치 같은 컬러입니다. 거의 투명으로 발색될 것 같네요. 거의 투명으로 발색될 것 같습니다. 짠. 거의 색상이 안 나온 입술 안에 위에서는 지금 손등은 색상이 지금 거의 그래서 그런데 발색이 안 되지 않을까. 와, 이게 되게 잘 묻네요, 뚜껑에. 결벽증. <laughs> 마지막으로 로제 컬러입니다. 로제 컬러. 로제 컬러는 어, 엠엘비비 컬러 같긴 한데요. 거의 팥죽색, 팥, 브라운 팥죽색. 지금 여기 보시면 약간 보랏기가 더 보, 보이는데 보랏기보다는 거의 브라운 색깔, 실제로 보면 브라운 색깔로 보여요. 우와. 우와. 그러나 브라운보다는 진, 이게 진짜 입술 색깔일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입술에 바르면 거의 투명처럼 발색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닦고 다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자, 이 시리즈의 포인트인 플럼핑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이건 클리어, 투명이, 완전 투명이고요. 그 다음에 레드, 그 다음에 핑크, 그 다음에 코랄, 그 다음에 로제 컬러인데요. 사실 이 세 개의 색깔은 엄청난 큰 차이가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뭐 쿨 톤 분들에게는 다 뭐 맞을 듯 하고요. 웜 톤 분들한테는 로제 컬러 추천드리고요. 뭐 로제나 코랄 예쁠 것 같습니다. 로제나 코랄. 자, 추천을 이렇게 드렸고요. 어차피 투명으로 발색될 거기 때문에 입술을 도톰하게 만드는데, 그 다음에 입술이 평소에 요즘에 너무 건조한 거 바르시는데 어, 좀 지치신 분들한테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손등에서 냄새, 화장품 냄새, 달콤한 향기가 나고요. 손등에서는 그 보통 플럼핑 효과에서 느낄 수 있는 화한 효과, 민트 효과 아시잖아요. 그 효과는 일단 손등에서 느껴지지 않습니다. 입술에 발라봐야겠네요. 자, 입술에 발라보고 돌아올까요?
되게 웃기네.